이 선생님은 성격적으로 굉장히 많이 인내하고 참고 속으로 삭히는 성향이 있어서 표출을 하는 부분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올해에는 선생님 조금 더 열정적으로 표출을 하고 자기 감정 표현을 하기 위해서 흰색의 염주를 추천드립니다. 선생님한테는 지금 흰색의 염주라는 색깔이라는 것은 본인이 이렇게 억압되어 있는 감정을 조금 활성화하라는 그런 뜻이고요. 만약에 올해에 결혼 생활을 하면 애정 관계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시고, 만약에 결혼 생활을 하지 않는다면 연인이 생겼을 때 조금 더 자기 표현을 적극적으로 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적으로도 원래 나쁘지 않고 직장 생활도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해이네요. 그래서 흰색 염주를 추천해 드립니다.